안녕하세요. 아티클러 체험 계정 매뉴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이 영상을 통해 아티클러를 쉽고 빠르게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. 먼저 회원가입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아티클러에 접속하신 후 우측 상단의 회원가입 버튼을 클릭해주세요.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입력하시면 간편하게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. 회원가입이 완료되셨나요? 그럼 이제 비즈니스 계정을 신청해 보겠습니다. 상단 메뉴에서 비즈니스를 클릭하시고 개별 신청 또는 프로그램 신청 중 선택하여 관리자 신청을 완료해 주세요. 관리자 신청이 완료되면 학습관리 시스템 엘엠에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비즈니스 신청이 승인되면 상단의 Manage 메뉴가 나타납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엘엠에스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. Manage 메뉴에서는 전체 학생들의 학습 현황을 한눈에 확인하고 개별 학생에게 수업을 배정하며 성취도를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. 효율적인 학습 관리의 시작점입니다. Manage는 크게 다섯 가지 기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첫째, 학생 등록 및 코인 할당. 둘째, 활동 기록 모니터링. 셋째, 수업 배정. 넷째, 반 생성. 다섯째, 상품 구매입니다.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학생 등록입니다. 학생 관리 메뉴에서 학생 추가 버튼을 클릭하세요. 학생 수에 따라 일괄 등록과 개별 등록 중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 일괄 등록 시에는 엑셀 파일을 다운받아 학생 정보를 입력한 후 업로드하시면 됩니다. 다음은 반 만들기입니다. 반 관리 메뉴에서 새로운 반 이름을 입력하고 반 생성 버튼을 눌러주세요. 반별로 서로 다른 커리큘럼을 배정할 수 있어 수준별 학습 관리가 가능합니다. 이제 수업을 배정해 볼까요? 수업 관리의 아티클러 수업 배정 메뉴에서 일정 만들기를 클릭합니다. 반별로 article을 지정해서 저장하면 학생이 로그인할 때 팝업으로 오늘의 숙제가 표시되어 최상단에 나타납니다. 체험 계정에서는 무료로 제공되는 컨텐츠를 배정하실 수 있습니다. 무료 여부에서 무료를 선택하신 후 각 레벨별로 제공되는 article을 선택하고 저장하시면 됩니다. 찍고 수업도 같은 방식으로 배정합니다. 반별로 writing 토픽을 지정해서 배정하면 학생 페이지에서 오늘의 숙제로 최상단에 표시되어 학생들이 새로운 article을 읽고 글쓰기를 할 수 있습니다. Writing 숙제 배정 방법입니다. 도메인은 찍고, 카테고리는 writing, sub category는 북 리포트를 선택하세요. 그리고 필요한 writing 유형을 선택한 후 저장하시면 됩니다. 유료 상품을 구매하시려면 상품 구매 메뉴로 이동하세요. 프리미엄 상품 또는 아티클러 상품 중 선택하시고 이용 기간과 학생 수를 설정한 후 결제하시면 됩니다. 상품 구매 후 반드시 상품 사용 내용 메뉴에서 사용하기 버튼을 클릭하셔야 합니다. 이 단계를 빼먹으시면 구매한 상품이 활성화되지 않으니 꼭 확인해 주세요.